아, 흙탕물, 흙탕물. 낚시만 오면 이 지랄이네. 아, 그래도 어렵게 시간 내서 나오는 건데 왜 낚시만 오면 이렇게 비가 올까요? 물도 너무 많고 물색도 좀 탁하고 그래가지고 뭐 정상적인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이 shallow 쪽에 이렇게 홈통 있죠? 홈통 이렇게 물살이 좀 죽는데 저거로 좀 바짝 붙여가지고 캐스팅 해주면 붙어있던 조그만 애들 이렇게 물고 나오는 것 같아요. 어? 지금도 있지? 왔다. 어우, 알로 살짝 걸렸네. 이 앞에서, 바로 앞에서 입질이 계속 들어왔는데 못 물더라고요. 계속 같은 자리 계속 던지니까 그래도 물고 나오긴 하네요. 해봐. 잘가. 어우, 씨. 왔다.
어휴, 하얀 고기가. 고기가 하얘요. 야, 씨. 제가 여기 올해는 처음 오는 것 같아요. 예. 전에는 그냥 뜨문뜨문 좀 다녔는데, 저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좀 진입도 쉽고 낚시도 하기 좀 편하고 뭐 이런 데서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. 예. 물론 거기 안 나오면은 뭐 다른 데 가야겠지만, 그런데도 고기가 잘 나와주니까 자꾸 그런 데서만 촬영을 했는데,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도 그래도 고기가 나오긴 하네요. 물도 많은데. 그리고 지금 마땅히 낚시할 데가 없습니다. 자, 물 상태가 다 엉망이라 지금도 정상 수위가 아니에요. 물이 엄청 많아요 지금. 그래서 어차피 강심까지 날아가지도 않고, 이렇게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홈통 물 죽는 데 있죠. 이쪽으로 해서 요 라인, 이렇게 요 라인 애들이 아마 이쪽에 다 붙어 있을 거예요. 강심에 물골 타고 다니지 않을 것 같고 다 이쪽에 붙어 있을 것 같아서, 그냥 물 이렇게 증수돼서 물이 많을 때는 애들 붙는 데만 이렇게 좀 잘 찾으시면 물이 많아도 충분히 이렇게 얼굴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. 왔다. 오, 큰가?
안돼, 안돼, 안돼. 감지마, 감지마. 안 크네. 허리 펴봐. 아, 허리야. 내 허리가 아프다. 아, 씨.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제가 왔다. 사이즈 다 괜찮네. 살짝 걸렸네. 거기 떠야 되나, 이거? 아이고. 씨. 찍혔나? 아이씨, 뜰걸. 사이즈 괜찮았는데. 왔다. 역광이라, 씨, 보이질 않네.
저희가 가자. 물이 한참 더 빠져야겠네. 아씨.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 나도 좋아할 테다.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